네, 환경보건학을 위한 분자독성학 원론, 지난 시간에 carcinogenesis에 이어서 어, 유전독성, genetic toxicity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Genetic toxicity는 직간접적으로 DNA 손상을 초래해서 발생되는 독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직간접이라고 하는 것은 어, 원물질 형태로 또는 어, 대사체가 독성을 일으키는 것이라고 어, 설명할 수 있겠죠. 디엔에이가 damage 되었다라고 하는 것들은 디엔에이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인데요. 그것들을 유형별로 본다면 mismatch라고 한다는 것은 아데닌과 사이민 그리고 어, 사이토신과 구아닌 이렇게 DNA pairing을 하죠. 근데 그 pairing이 어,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mismatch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보는 것처럼 구아닌에 methyl기가 붙어서 이 부분이 원래는 어, 사이토신이 와야 되는데 사이민이 온다 면 이게 mismatching 되는 것이죠. 디엔에이가 복제되면서 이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또 alkylating agent 작용으로 인해서 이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DNA base의 염기에 손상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 그것은 뭐 아민기가 탈락된다든지 또는 어, ROS 또는 엔오에스가 그런 역할을 할 수도 있고 또 엑스레이에 의해서 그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또 alkylating agent도 이런 일을 일으킬 수가 있죠. 또 base가 빠져나가는 경우, 탈락되는 경우죠. 이런 것도 우리가 abasic site가 발생했다라고 하고 있고요. 퓨린인 경우에는 어, apurine, 또는 pyrimidine인 경우에는 apyrimidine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그런 사이트가 발생할 때도 DNA damage라고 표현합니다. DNA 사슬이 한 가닥이 끊어지면 single strand, 두 가닥 모두가 끊어진다면 double strand break가 일어났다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 또 그 DNA 사슬이 서로 어, 연결돼서 붙어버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를 우리가 cross-link가 발생했다고 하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protein과 어, 그런 cross-link가 발생할 수도 있고 자기끼리 붙을 수도 있고 또 어, 어떤 에너지가 높은 광선, 예를 들자면 UV 같은 것에 의해서 dimer가 형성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이물질이 와서 붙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여기서 제가 이물질이라고 표현했지만 어, protein이 달라붙어서 DNA adduct을 형성하는 경우도 있고 또는 alkylating agent가 작용할 수도 있고 또 어떤 약물 같은 것들이 이 DNA 사슬에 끼어, 서로 끼어드는 경우도 있고 합니다. 이런 경우들을 모두 DNA damage라고 부릅니다. 즉 DNA 어, 원래 있었던 그 염기라든지 그런 것에 손상이 발생하거나 아니면 변형이 일어나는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통칭 DNA damage라고 합니다. 이 DNA damage들을 감지하고 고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DNA damage 어, repairing system이라고 하는데요.
Mutation이라고 하는 것은요, 예, 어, 어떤 급작스러운 어떤 변화가 어, 유전 물질에 발생했을 때 우리는 mutation, mutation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말하는 mu, genetic material이라고 하는 것은 대상이 디엔에이일 수도 있고 또는 유전자일 수도 있고요. 어, 또는 chromosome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전자의 mutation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어떤 base 하나에 발생할 수 있죠. 그걸 우리가 point mutation이라고 하고요. 그 경우에는 transition, transversion이라고 하는데 다음 슬라이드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어, frame shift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디엔에이가 이제 알엔에이를 어, 트랜스크립션 하잖아요. 그리고 걔네들은 어, protein들을 만들어내는데 정상적으로 한다면은 사이민 대신에 이제 uracil이 메신저 알엔에이로 트랜스크립션 된 것이죠. 그러면 요 세 염기의 조합으로 protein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Point mutation이 발생한다면은 우리가 어, 요 구아닌이 원래 왔어야 되는 건데, 구아닌이 이제 원래 요 와야 되는 건데 아데닌이 오게 된 경우가 발생하는 것. 이거는 이제 point mutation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한 것이죠. 원래 여기에 아데닌이 왔다는 것은 어, 아데닌이 와서 오게 된다면은 원래 지지씨라는 요 triplet 요 세 개의 조합이 glycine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데닌이 오게 된다면 다른 protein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protein 하나만 어 이제 이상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현상을 우리는 point mutation이라고 한다면 전체적으로 뭐 유전자 하나가 탈락되거나 또는 삽입됨으로 인해서 이 전체가 밀려 쓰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줄줄이 서로 다른 정보를 만들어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 이런 경우에는 이제 대형 참사가 발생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이걸 frame shift mutation이라고 부릅니다. Point mutation에 있어서 우리가 어, transition, transversion이라고 좀 구분해서 이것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가 아데닌과 구아닌은 퓨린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염기의 구조를 본다면은 어, 육각고리 하나랑 오각고리가 서로 붙어있는 우리 그것을 퓨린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사이토신과 사이민을 피리미딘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같은 구조끼리 이렇게 point mutation으로 바뀌었을 경우는 우리가 transition이라고 부릅니다. 즉 아데닌 대신에 구아닌이 들어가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transition이 발생했다. 또는 사이토신 대신에 트레, 어, 타이민이 어, 바뀌어서 들어갔다면 우리는 그것을 transition이 발생했다고 봅니다. 하지만 아데닌은 고리가 두 개잖아요. 고리 두 개짜리가 하나짜리로 됐다면 어, 이건 transversion이라고 합니다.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둘 다 문제이긴 하지만 고리 두 개짜리 자리에 고리 한 개짜리가 바뀌어서 되게 된다면 디엔에이의 모양이 변하게 됩니다. 이 모양이 변했다는 것들은 이 효소가 달라붙고 움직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장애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transversion이 훨씬 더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point mutation이 발생해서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결과를 본다면 어, 아무런 일이 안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이 경우는 이 슬라이드에서 본다면요. 만약에 음, 원래는 사이민, 아데닌, 사이토신이 와야 되는데 이 C 자리에 T가 왔다면 한 사슬만 놓고 보겠습니다. 이게 두 개가 이제 상보적으로 결합되어 있으니까 어, 이 얘는 이제 메신저 알엔에이에 있어서는 피에이티에 의해서 우리가 유에이유로 와야겠죠. 근데 요것에 의해서 만들어진 프로, protein은 비록 하나가 바뀌긴 했지만 어, 타이로신으로 결과적으로는 같게 됩니다. 다행스럽게 하나가 바뀌었지만 결과는 크게 바꾸지 않은 것이죠. 결과는 바뀌지 않은 것이죠. 이런 경우에는 mutation 발생했었지만 조용히 넘어갔다라고 해서 silent mutation이라고 말합니다. 그 반면에 어, 이제는 엉뚱한 유전자가 올 수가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missense mutation이라 부르고 있고요. 우리가 앞에서 봤던 사례죠. 근데 어떠한 그 triplet code에 있어서는 종료, protein을 아, 그, 더, 그, translation 하는 데 있어서 종료시키게 되는 신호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게 이제 아무런 protein을 만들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거기서 stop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원래는 더 뒤에 amino acid가 와야 되는데 오지 못하고 그냥 요 그 신호를 딱 받아들인 다음에는 더 이상의 이제 단백질이 만들어지지 않게 되니까 이거는 이제 nonsense mutation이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그래서 point mutation에 의해서 어 여러 가지 일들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 그거에 의한 대표적인 질환들이 우리가 sickle cell anemia라는 질환이 있죠. 이 경우에는 이제 치환돼서 일어날 수 있는 것이고요. 또 frameshift mutation에 의한 대표적인 질병으로는 Tay-Sachs disease라는 유전병이 있습니다. 이런 디엔에이에 이상이 생겼을 때 이걸 감지하고 우리 몸에서 이것을 고치는 그런 기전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전이 있는데 그걸 유형별로 정리를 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가 디엔에이를 repairing하는 그런 과정들은 어, DNA replication, 즉 복제하는 과정에서 흔히 일어날 수 있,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비교를 한다면 그 워드를 친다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오타 없이 그대로 친다면 어떤 뭐 글을 보고 그대로 옮겨 쓰는 그런 경우 있을 때 굉장히 잘 치시는 분들도 가끔씩은 오타를 치곤 합니다. 디엔에이도 마찬가지로 복제를 함에 있어서 원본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옮겨야 되는데 아주 가끔씩 그렇게 엉뚱한 뭐 비로 한다면 타이핑을 한다, 다 엉뚱한 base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에는 그 원본이 있기 때문에 그걸 감지해서 어, 이상 생긴 것을 알고 그 세포가 그것들을 repair하는 그런 기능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디엔에이를 replication 하는 데 관여하는 효소가 DNA polymerase라고 하는 효소가 있는데, 이 효소는 디엔에이를 쓰기도 하지만 지우기도 하는 그런 기능도 갖고 있습니다. DNA polymerase에서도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DNA polymerase 쓰리 또는 일 이런 것들이 주로 그런 mismatch된 디엔에이들을 감지하게 되고 이걸 repair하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클레오타이드 차원에서 일어났다고 한다면 이것은 이제 뭐 nuclease가 그리고 어 DNA polymerase가 그것들을 결국은 이제 제거하고 다시 쓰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되겠고요. Base 하나를 빼낸 다음에 새롭게 그것들을 다시 써야 되는 그런 경우에는 그 base 하나를 빼내는 그런 역할들을 하는 enzyme이 따로 있습니다. glycosylase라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쪽을 어, 또 교정하는 그런 enzyme들이 또 작용을 하게 되겠죠. Base excision repair를 조금 더 잘 말씀드린다면 어, 이상이 생긴 base를 DNA glycosylase가 인지합니다. 인지하고 그걸 빼낸 다음에 그 빈 공간이 생기겠죠. 일종의 뭐 그것이 퓨린이라면 apuric, apurinic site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을 인지하고 AP endonuclease가 그걸 인지하고 그 부위를 잘라낸 다음에 DNA polymerase가 다시 와서 어 제대로 된 디엔에이를 다시 쓰고 그리고 이제 그 사슬을 이어서 완결시켜주는, 그건 이어주고 완결시켜주는 건데 DNA ligase가 어, 하는 것들인데 그렇게 해서 마감질하는 방식으로 이런 어, base excision repair가 일어나게 됩니다. Single strand든 double strand든 DNA 가닥이 끊어지는 것들은 어, 굉장히 큰 일인데요. 일단 한 가닥이 끊어지는 single strand break의 경우에는 손상된 부위를 다른 상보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다른 가닥을 보고서 주형을 삼아서 할 수가 있죠. 근데 두 개 다가 끊어진 경우에는 어, 조금 더 문제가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두 개가 다 끊어진 경우에는 만약에 손실 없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그 가닥만 살짝 완전히 예리하게 딱 잘라졌다고 한다면 바로 이어붙이면 되겠죠. 그런 경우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 만약에 중요한 부위까지 다 소실되어서 거기가 통째로 날아갔다라고 한다면 중요한 정보가 어, 소실될 수가 있죠. 그런 경우에는 이제 다른 염색체에 있는 것을 정보를 끌어와서 그거를 주형으로 삼아서 주형으로 삼아서 다시 떠야 됩니다. 그런 일들이 이제 여기서 설명하고 있는 일들인데요. 어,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들 여기 있는 링크를 여러분들 들어가 보서 한번 보신다면 어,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여기 있는 그림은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을 어, 모식적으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네, 진핵세포, 즉 eukaryote는 어, 디엔에이가 손상되면은 이를 어, signaling pathway를 통해서 감지하고 그 대응책을 마련하고 발동합니다. 디엔에이 구조에 손상이 발생하면 이를 어, 센서 단백질이 인지하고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 디디알이라고 하는데요. DNA Damage Response 하는 그런 어, 그 signaling pathway의 upstream에 해당되는 그런 것들을 활성화시켜서 어, 결국에는 디엔에이를 수복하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는데, 이런 디디알 signaling pathway는 크게 센서, 그리고 transducer, 그리고 effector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 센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디엔에이 손상으로 인한 구조를 에 이상이 생긴 것을 감지하는 단백질들이고요. 어, transducer는 음, 에이티엠 또 에이티알 그리고 그 downstream kinase들을 포함한 인산화 효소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effector는 그 transducer의 기질로서 다양한 스펙트럼의 세포 기전에 참여하면서 결과적으로 유전자의 안정성, 디엔에이 복제, 수복, cell cycle control 이런 것들을 유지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 반응들의 체계는 굉장히 어, 잘 정리되어 있고요. 여러분들이 어, 관련되어 있는 내용을 찾아서 따로 공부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원전에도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어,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유전 독성에 대해서 굉장히 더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어, 우리 원전에 나와 있는 것 가운데서 carcinogenesis 관련된 부분들과 중복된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많은 내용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하는 내용들을 어, 제가 중심으로 말씀드렸는데 유전 독성 관련되어 있는 시험법도 중요합니다. 그 부분도 제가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았지만 교재를 참조하셔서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